안녕하세요, 시계형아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 올린 머피 38mm의 쿠키 영상으로 카키필드 38mm 오토매틱과 머피 38mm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실제로 저에게 두 시계의 비교 리뷰를 요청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아무래도 두 시계 중에 어떤 걸 살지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먼저 두 시계 중에 어떤 걸 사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두 시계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자세히 보면 상반된 전혀 다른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던 것보다 훨씬 쉽게 답을 내리실 수도 있어요. 전반적인 디자인 구성이나 크기는 비슷할지 몰라도 두 시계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인데요. 카키필드 오토매틱은 캐주얼이나 세련미에 좀 더 가깝고 이번에 나온 머피 38mm는 빈티지 감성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서 카키필드 오토매틱은 현대적 감성, 머피 38mm는 옛날 감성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빈티지 감성이 개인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이 시계 저 시계 다 착용해보고 시계 생활을 좀 했다 하시는 분들이 추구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빈티지 느낌의 선호도에 따라서 두 시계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아직 카키필드 오토매틱을 경험해보시지 못했다면 카키필드 오토매틱을 먼저 선택하시는 걸 더 권해드리고 싶어요. 카키필드 오토매틱은 정말 정석에 가까운 교과서 같은 필드워치이기 때문에 이 시계를 먼저 착용해보시면 나중에 다른 시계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점 같은 게 분명히 생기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계 입문 단계이신 분들은 머피 38mm보다는 카키필드 오토매틱을 먼저 선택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반면에 나는 여러 시계를 경험해봤고 지금 갖고 있는 시계가 여러 개다 하시는 분들은 머피 38mm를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Non-date 모델이라 가끔씩 착용해도 날짜를 맞출 필요가 없어서 서브 목적의 시계를 찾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는 땀이 많이 나거나 야외 활동을 많이 해서 가죽 시계는 피하고 싶다 하신다면 많이 고민할 것도 없이 카키필드 오토매틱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 머피 38mm가 카키필드 오토매틱보다 러그가 살짝 짧거든요. 이 머피 38mm가 lug to lug가 더 짧고 러그 디자인 자체도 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카키필드 메탈줄이 완벽하게 호환이 된다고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게 껴지긴 껴지는데 유격이 좀 생겨서 정말 완벽하게 호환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다고 해서 메쉬 스타일의 베젤은 잘 안 어울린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도 편하게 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속 편하게 가격도 더 저렴한 카키필드 오토매틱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무브먼트는 동일한 H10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탑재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 참고하셔서 지극히 디자인 중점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는 머피 38mm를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꿀팁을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머피 38mm가 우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탄생한 시계이기 때문에 이 시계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 우주인 거치대도 꼭 함께 구입하셔서 즐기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머피 38mm의 우주인 거치대는 거의 뭐 필수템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이거 한 5,000원 밖에 안 하거든요. 정말 적은 비용으로 머피 38mm의 재미를 극대화시켜주는 아이템이고, 이 우주인 거치대가 인터스텔라에 나오는 주인공 쿠퍼라고 생각을 하시면 시계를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개인적인 의견 하나만 더 말씀드려보자면, 줄질하는 걸 정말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시계 말고 카키필드 메커니컬 흰판도 한번 고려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머피 38mm가 블랙 다이얼에 베이지 야광도료가 발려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스트랩 매칭이 좀 까다롭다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줄질을 정말 잘 받는 시계 중에 하나가 카키필드 메커니컬 흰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메커니컬 흰판도 같이 비교군에 넣어서 시계를 고르시면 더 만족스러운 결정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레전드와 신레전드라고 볼 수 있는 두 시계를 한번 비교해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두 시계를 비교해보면서 확실히 느낀 거는 적어도 이쪽 분야에서는 해밀턴이 정말 독보적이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비교 리뷰라고 하면 서로 다른 브랜드의 제품을 두고 진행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건 뭐 딱히 대안도 잘 없고 경쟁 상대를 지목하기도 애매할 정도로 독보적이다 보니까 결국엔 해밀턴 브랜드 안에서 팀 킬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아이러니한 기분이 좀 드네요. 뭐 그 정도로 두 시계 모두 헤비급 챔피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이고 잘 만든 시계니까 아직 경험해보시지 못한 분들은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